안녕하십니까. 레인보우 훈독가정교회 다나카유미코입니다. 지금부터 레인보우 훈독가정교회 사례보고를 시작하겠습니다. 레인보우 홈처치는 홈장 구보타 미호, 부홈장 데즈카 카오루, 봉사부장 미즈사와 미키, 다나카유미꼬, 총무 호시노 유카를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비전은 이천이십칠 승리를 향해 모두가 정복가정이 되도록 한다. 사명은 사십삼 가정 실세화 강화. 핵심 가치는 장어머님과 하나가 돼서 각자 책임을 완수하기입니다. 하우스 오브 비전은 보신 바와 같습니다. 레인보우 홈처치 포 사이클 전도 프로세스 적용 단계를 설명하겠습니다. 스텝 일. 정성은 하늘 부모님과 존재인 참부모님을 위한 기도, 고문과 가족, 전도 대상자를 위한 사십 일 호명 기도, 현재 삼십삼 차 사십 일 정성 진행 중입니다. 하나님과의 진정한 대화, 훈독 묵상, 정심원 특별기도회와 새벽 훈독회 매일 참석, 보고 생활 강화. 저는 장어머님의 자서전 이십일 번 완독했습니다. 스텝 이. 관계 맺기는 지인을 대방효조 문화센터에 초대하기, 주 일 회 동네 청소 봉사활동하기. 스텝 삼. 초대는 고문과 수시로 미팅하면서 브이아이피 현황 공유, 교육 내용 검토, 프로그램 확인 등 하고 있습니다. 브이아이피 케어는 찾아가기, 문자 보내기, 식사 등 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부모와 함께 정성 들이고 있습니다. 스텝 사. 공식은 효조문화센터와 대그룹 조직에 연결하기 위해서 여성연합, 와이에스피, 유피에프 등 함께하고 있고 타워팀과 연결하고 있습니다. 미혼 남녀인 경우 축복 대상자 찾기, 축복시키기, 양육하기, 사육과까지 하고 있습니다. 레인보우 훈독가정교회 사례입니다. 저희 훈독가정교회는 합심기도의 능력과 정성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때문에 지금까지 총 이백팔십 일 이상 고명합심기도와 경배 등의 정성의 끈을 놓지 않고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기도와 정성을 통해서 훈독가정교회 호원들의 건강과 자녀, 경제적인 문제가 해결되고 전도가 반드시 결실로 연결된다는 확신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적으로는 이 세 자녀의 축복과 남편과 유명 가정이 복귀되어지고 다섯 가정이 전보가 되어 입적할 수 있었습니다. 외적으로는 홈처치의 첫 게스트로 인연 맺어 전도가 된 안재수 회장과 김수자 회장은 기도와 정성에 결합하였습니다. 이제는 누구보다도 솔선수범하여 잠가정대학원과 평화축제에 동참하면서 한반도 평화 서밋과 구국구색 기도회에도 참석하는 등 적극적인 동참을 해나오고 있습니다.
이제는 참어머님을 메시아이시고 독생녀 평화의 어머니라고 고백을 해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모든 결과는 등록가정교회가 하늘 부모님과 참부모님께서 역사하시는 전일국의 기지이기에 일어난다고 믿습니다. 제적학 부장님의 원리 교육을 듣고 있었던 민사 부장님의 마음이 아픈 큰딸 교교이에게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말씀을 듣는 도중에 갑자기 저를 보며 온기적으로 해서 징계했는데 말씀이 끝나고 소감을 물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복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때 딸의 눈빛이 달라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에는 행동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제가 잠시 밖에 나갔다가 돌아왔을 때 고경이가 엄마 나 혼자서 청소했어요 라는 말을 해서 놀랬는데 보니까 청소기로 방 전체를 청소해줬던 것이었습니다. 부탁도 안 했는데 너무 감동을 해서 원리의 중요성을 다시 느끼고 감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대방동에 사는 김수자입니다. 일본어를 배우려고 하던 중 에스카 선생님의 안내로 대방효정문화센터에 오게 되었습니다. 일본 수업 중 일본 문화에 대한 소개를 통해 단시간이지만 일본에 대한 직접적인 체험을 한 듯하여 좋았으며 청소년 감정 코칭 토론 형식의 수업과 체력 단련을 위한 율동과 즐겁게 수업을 진행하면서 항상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세코 희망정진 대회에도 참석하였고 백구십사 개국을 다니신 한학자 총재님의 불편한 다리를 보고 한 가정의 어머니가 아니라 한국인으로서 세계인의 어머니이자 참 부모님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센터장님의 권유로 참가정 대학원을 수료하며 평화서밋에서 한학자 총재님 마지막 하신 말씀 중에 수선화를 사랑한다는 그 말씀과 함께 눈물 자국을 보고 가슴이 뭉클하였으며 동토의 수선화를 피우며 대망을 이루신 그 열정은 한 방울의 샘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천정궁을 배경으로 수선화를 그렸습니다. 그림을 좋아하는 김수자입니다.
네, 레인보우 홈처치 스와트 분석입니다.
단점은 각자의 은사에 맞는 책임 분담을 전문적으로 실행하고 있다. 공부 그룹으로 함께 정성 들이고 있다. 주 일 회 봉사활동을 하고 있다. 교조문화센터와 연결되어 있다. 전도팀 출신자가 많다. 춤, 노래 등 게스트를 위한 공연이 늘 준비되어 있다. 말씀과 함께 음식 공연을 이벤트를 한다. 약점, 기회, 위협은 이렇습니다. 레인보우 홈처치 향후 전략은 관계 전도를 적극적으로 한다. 휴면식 케어를 지속적으로 한다. 각 사역자의 능력 개발하기, 상층부 초대하여 가정 집회하기, 실제 성령 장어머님과 하나가 되신 박영배 회장님의 말씀에 따라 정성과 전도와 봉사활동을 지속적으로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레인보우 홈처치 사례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